네, 오늘은 대학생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대학생활을 잘하는 방법, 구체적으로는 성적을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이제 새학기 개강도 했고, 예, 수강 신청한 과목들에 대해서 대충 느낌이 올 때가 됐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 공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좋은 성적, 대충 뭐 삼 점 오에서 사 점 영 정도에서 만족할 학생들은 예, 이 영상을 보지 말고 나가시면 돼요. 이 영상은 전 과목에서 평균 사 점 영 이상을 받겠다는 목표가 있는 학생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예, 제가 직접 해보고 검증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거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공 공부에 임하는 마인드, 또 등록금이 아깝지 않은 대학 수업 백 퍼센트 활용 방법, 시험을 잘 보는 방법, 전 과목 평균 사 점 영 이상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예, 먼저 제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어, 약간 자랑질 같지만은 예, 이런 걸 먼저 이야기를 해줘야 또 나름대로 조금 더 신뢰감이 갈 수가 있겠죠. 저는 학부 사 년 동안 평점 평균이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삼 정도 받았습니다. 전 과목이 A 아니면 A 뿔이었던 이야기죠. 뭐 이 정도면 제가 대학 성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만한 자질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과탑으로 졸업했고요. 예, 학교에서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 이렇게 전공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가서 학부 연구원 생활을 두 연구실에서 했어요. 아마 두 개 이상의 연구실에서 학부 연구실 생활을 해본 사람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통신 관련 교수님 랩실에서도 한번 했었고, 또 신호처리 관련 교수님 랩실에서도 학부 연구원 생활을 했었습니다. 성적이 좋지 않으면은 이런 기회를 얻기가 힘들어요. 대학교 사 학년 때는 지스트 아시죠? 광주과학기술원에서 인턴 연구원 생활을 하면서 예, 거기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가 인턴 연구원 생활을 하면서 광주과기원 입시가 바로 그 학교에서 있었기 때문에 예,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광주과기원에 가진 않았고 예, 사 학년 이 학기 때 카이스트 석사 과정에 합격을 했고요. 대학교 다니면서 팔 학기 중에 장학금을 여섯 번 받았습니다. 이 중에 전액 장학금 두 번 받았고 반액 장학금 이상 다 합치면 총 다섯 번 받았어요. 전체 액수를 계산해 보니까는 뭐 한 천오백만 원 가까이 받은 것 같아요. 요즘 가치로 따지면 한 이천만 원 이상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카이스트에서 석사와 박사 학위를 받고 예, 대기업 들어와가지고 연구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질은 여기까지 하고 예, 대학 성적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반드시 사 점 영 이상 받겠다는 목표를 세우셔야 됩니다. 만약에 삼 점 오에서 뭐 사 점 영 이 정도로도 나는 만족하겠다, 그러면 뭐 애초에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셨을 거고, 또 그 정도 성적은 특별한 노력 없이도 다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수강 신청 잘 하고 예, 학교 수업 잘 듣고 뭐 그러면은 뭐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반드시 사 점 영 이상 받겠다는 목표를 둬야 그에 맞는 비상한 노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A 플러스는 보통 이제 클래스에서 십 퍼센트 내외, 그리고 A는 A 뿔 포함해서 전체 삼십 퍼센트 내외한테 보통 주죠. 클래스 안에 사십 명의 학생이 있으면은 이 중에서 내가 열두 명 이내에는 반드시 들어가겠다. 그리고 뭐 A 뿔 목표로 한다면은 사 등 이내에는 반드시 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전공 수업 같은 경우는 좀 더 적은 인원이 수강할 수도 있겠죠. 뭐 열 명이나 스무 명 그러면은 예, 그 안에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들겠다는 거를 목표로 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안에 열 명 중에 삼 등 안에 드는 거는 뭐 크게 어려운 목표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면서 뭐 사 점 영 받는 사람들은 뭐 따로 있는 거야, 에이뿔은 하늘이 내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절대 없다는 겁니다. 이번 학기에 반드시 사 점 영 이상을 받겠다라는 목표를 세우시고 날마다 그거를 머릿속에서 되뇌이고 다이어리에 적어놓고 계속 보셔야 돼요. 나는 사 점 영 받는 학생이다. 나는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반드시 받을 거다. 이 생각을 계속 머릿속에 되뇌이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거 하나를 이야기할게요. 워라밸 따위의 단어는 개한테나 던져줘야 됩니다. 학교마다 다르지만은 뭐 한 학기에 대충 십팔 학점에서 이십일 학점 정도 들을 수가 있겠죠. 뭐 계산하기 쉽게 이십 학점이라고 할게요. 수업 시간에 일주일에 이십 시간을 쓴다는 얘기인데 개인 공부 시간으로도 학점만큼의 시간은 투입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학점 들으면서 한 주에 수업 시간의 절반도 공부에 투입하지 않는 학생들이 있다는 사실에 저는 굉장히 놀랍니다. 이런 사람들은 학점 받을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야 돼요. 무언가 이루고자 했으면 거기에 충분히 헌신해야 된다는 건 너무 자명한 진리죠. 공부를 잘하기로 했으면 공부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은 고등학교 때 정규 수업으로만 사십 학점 가까이 들었을 거고 뭐 자율학습이라든지 학원 가는 시간들 포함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공부에 투입을 했겠죠. 예, 대학생이 됐으니까는 이제 자유를 만끽해야 된다 이런 견소리는 견한테 들려주시고 공부를 잘하고 싶었다면 공부에 투자해야 된다. 투자를 넘어서 기꺼이 헌신해야 된다. 공부에 내 자신을 완전히 던지겠다. 이런 마인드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사 점 영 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둘째, 수업 시간에 어떤 자리에 앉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탁에서 반경 일 점 오 미터 안에 앉으셔야 돼요. 만약에 중간보다 뒤에 앉는다, 절대로 수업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앉아야 집중이 잘 될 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교수님한테 질문하는 거, 교수님이 여러분들한테 질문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잘 전달이 될 거예요. 그리고 교수님 수업에 여러분들이 이해했다, 이해 못했다, 이거 인터랙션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잘 전달이 됩니다. 수업이 한 학기가 다 끝났는데, 특히 전공 수업이 한 학기가 다 끝났는데 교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모른다? 아무리 시험을 잘 봤어도 그 수업을 제대로 들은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찬스의 절반은 놓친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반드시 교탁에서 일 점 오 미터 반경 안에 앉아야 됩니다. 셋째, 하루에 한마디 이상 교수님과 반드시 대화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에 도움을 받을 기회가 널렸죠. 오피스 아워가 있죠. 먼저 교수님께서 처음에 강의 계획서 나눠주시면서 첫 시간에 오피스 아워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다 이걸 말씀해 주시잖아요. 예, 오피스 아워도 있고 또 조교들이 tutoring 해주는 제도도 있고 교수님 이메일도 있고 공부에 도움을 받을 기회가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활용하지 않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일 학년 땐 그랬어요. 비싼 등록금을 내고 수업만 들을 셈이냐 이거죠. 그 등록금 값에는 수업뿐 아니라 교수의 시간과 지식과 여러 가지 인프라가 다 포함된 거예요. 이걸 십 분 활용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교수님과 인터랙션을 자주 하셔야 되고 교수님께 질문을 많이 하셔야 돼요. 질문할 수 있는 찬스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한 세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 수업 중간에 질문해라. 이거 반드시 앞자리에 앉아야만 가능한 거예요. 질문하겠다는 마음으로 수업을 들으면 반드시 집중도와 몰입도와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둘째, 수업 끝나고 나서 질문하십시오. 수업 끝나고 교수를 그냥 나가게 한다? 이거는 자기 자신과 또 등록금 대주신 부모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 무조건 교수님을 붙들고 질문을 해라. 이것도 앞자리에 앉아야만 가능한 거겠죠. 교수님 나가기 전에 교수님한테 질문 있다고 말씀드리셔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오피스 아워를 그냥 지나쳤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일곱 과목을 듣는다면 이 중에 전공 과목이 뭐 한 네다섯 과목은 될 텐데 전공 수업은 반드시 오피스 아워에 가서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예, 이 시간을 십 분 활용해서 교수님한테 특별 과외를 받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넷째, 절대로 절대로 수업에 빠지지 마라. 그리고 숙제도 절대 빼먹지 마라. 예, 저도 인정합니다. 저도 수업에 빠진 적이 있고 숙제도 가끔씩 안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도 A플 받은 과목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려면은 시험을 어마어마어마하게 잘 봐야 될 뿐 아니라 운도 좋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업에 안 빠지고 숙제도 빼먹지 않고 잘한다면은 백 점 중에 삼십 점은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첫 번째 강의 소개 시간에 syllabus 나눠주시잖아요, 교수님이. 예, 거기에 보면은 성적을 어떻게 매기겠다 이게 나와 있잖아요. 이걸 잘 보고서는 출석 반드시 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죠. 그리고 숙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갑니다. 뭐 교수님마다 다르겠지만요. 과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빼먹지 않고 시험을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영 번 문제는 반드시 맞추고 시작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출석과 과제물을 성실하게 내기만 해도 전체 점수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여러분, 숙제는 보통 잘 모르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뭐 연습 문제 풀어와라 라든지 뭐 별도의 레포트를 제출하라고 말씀하시는 교수님들이 계시죠. 숙제를 해야 되는데 감이 안 잡힐 때가 있어요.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예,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뭐를 활용해라? 예, 오피스 아워를 적극 활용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교수님한테 메일도 보내고 오피스 아워도 활용하고, 숙제 잘 모르겠으면은 징징거리세요. 가서 교수님한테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건 안 배운 것 같은데 왜 숙제 내셨나요? 이거 계속 예, 물어보셔야 돼요. 예. 가만히 앉아가지고 수업 시간에만 이해하려고 한다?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찬스의 절반 이상을 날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어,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 여기 제가 사파로 올려드릴 텐데, 예, 배운 거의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절반이 다 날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시간이 지나면 빠르게 빠르게 감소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적절한 주기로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반복할수록 기억이 오래 간다는 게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의 이론입니다. 여러분 수업 중간중간에 공강이 있을 겁니다. 그때 어디를 간다? 도서관에 가셔야 돼요. 방금 전에 수업 시간에 뭐 배웠는지 다시 펼쳐보십시오. 예, 공대생이라면은 자연과학이나 공학 분야의 도서관에 가가지고 비슷한 개념을 다룬 책들을 찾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교과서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국정교과서가 아니잖아요. 한 가지 교과서에서 이해를 못했으면은 다른 책들을 펼쳐가지고 보면은 이해가 잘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전에, 두 시간 전에 내가 뭘 배웠는지를 잠깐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회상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기억은 훨씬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능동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기억에도 오래 남아요. 나중에 한 시간, 두 시간 들여가지고 복습하는 것보다 수업 직후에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잠깐 시간을 내서 오늘 뭐 배웠는지 강의 자료 피피티 다시 한번 보고 또 교과서 다시 한번 보는 거, 요게 정말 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학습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삼 일 있다가 다시 한번 상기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 다시 상기해 보기만 해도 시험 때 별도의 공부가 필요가 없거나 또는 매우 쉽게 시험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로는 대학생활도 과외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유튜브에 영상도 많고 다른 학교 강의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무크라고 해서 다양한 오픈된 공개 강좌가 있어요. 특히 이제 외국 강의도 유튜브로 많이 들을 수가 있죠. 영어가 안 돼서 유튜브 영상이 안 들린다는 애로사항을 예, 표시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자막 서비스를 이용해도 되고 또 영어 통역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한 가지 설명 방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들도 다른 여러 가지 방향으로 설명하면은 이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학생이라면은 국내에 유니와이즈라는 사이트가 있죠. 예, 요거 비롯해서 다양한 대학생 인강 사이트가 있습니다. 돈을 쓰십시오. 이런데 돈을 쓰는 거는 나중에 다 돌아옵니다. 공부에 돈을 쓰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나의 즐거움이나 쾌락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돈을 쓸 수도 있겠지만은 예, 미래를 위해서 공부에 투자하는 것은 반드시 나중에 돌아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학생활 하면서 특히 성적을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어, 서연고 출신이 아닌 사람으로서 카이스트 대학원에 가는 걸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성적을 정말 잘 받아야 됐어요. 여러분, 운동을 잘하고 싶으면 운동에 헌신을 해야 될 것이고, 뭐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 그림에 헌신을 해야 되겠죠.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무엇에 헌신을 해야 되냐, 너무 자명하고 당연합니다. 한번 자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공부를 잘 하겠다는 투지가 있는 사람인지, 내가 반드시 사 점 영 이상을 받겠다는 마인드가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공부에 기꺼이 투자하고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지, 이거를 늘 생각하시면서 공부에 임하신다면 이번 학기 여러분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영 이상 반드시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한 달이 지났네요. 곧 있으면 중간고사일 텐데, 예, 중간고사 때부터 기선을 제압해서 예, 좋은 성적 거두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